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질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추천 랜덤이 바뀌었습니다. 공지사항에 있다시피 카멜롯 테마 신규 트랙 네 종이 추가가 된다고 이제 말을 했는데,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넥슨은 잠수 패치를 한 번 더 했습니다. 카멜롯 테마가 아닌 다른 트랙도 새롭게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트랙이 사라지는 경우가 생겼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요번에 사라진 트랙과 그리고 카멜롯 테마가 아니지만 다시 추가된 그런 트랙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월드 이탈리아 여행 달려볼게요. 일단 새롭게 추가된 트랙들부터 달리고 그 다음 없어진 트랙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트랙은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여기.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단 빌드를 좀 알려드릴 겸 해서 달리도록 할게요. 자, 이런 빌드가 있고요. 그리고 나가는 빌드. 은근히 좀 단순하면서도 재밌는 트랙이에요. 그리고 이 트랙은 이제 월드에서 좀 사랑을 받지 못했던 트랙이기도 해. 재밌었지만 사랑을 많이 못 받았죠. 이제 뭐 뉴욕 대질주나 아니면 이제 뭐 두바이 다운타운 뭐 요런 트랙들에 비해서는 아, 이걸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도 이번에 추가돼서 많이 또 사랑을 받을 것 같은 트랙입니다. 지름길이 좀 많이 뉴비분들에게는 어렵긴 하죠. 자, 이렇게 이번에 새롭게 추가되는 월드 이탈리아 여행이었습니다. 카멜롯 외곽 순찰로입니다. 이 트랙은 지금 노멀 랜덤에만 위치를 하고 있는 트랙이에요. 음, 달려볼게요. 아직 조금밖에 연습을 못했지만 이 트랙 같은 경우에는 노멀 랜덤에 들어오면 좀 사람들이 싫어할 것 같긴 한데 괜찮으시려나? 어, 아마 얘는 노멀 랜덤으로 오면은 싫어하시는 분들 진짜 많을 것 같은데. 봐봐, 이런 것 때문에 트랙 자체는 정말 괜찮거든요? 근데 호불호가 갈려도 노멀에 이런 트랙 나오는 건 아마 싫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그래서 나도 이제 노멀 랜덤 안 하려고. 어, 이거 연습 끝날 때까지는 어, 나 노멀 랜덤 안 할 거야.
지금 저도 아직 이 트랙 연습 중이어가지고 이 체스가 계속 움직인단 말이야? 저 타이밍 맞추는 것도 은근 어렵고, 특히 방금 이 구간 제가 떨어진 구간에서도 이게 타기가 은근 어렵죠? 자, 이번엔 다음 트랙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카멜롯 펜드래건 캐슬 추천 랜덤 노멀과 추천 랜덤 하드에 추가가 된 트랙입니다. 달려볼게요. 노멀 랜덤 유저분들에게는 이 트랙이 제이의 어비스 스카이라인이 되는 그런 트랙이라고 설명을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이 트랙 다음에는 이제 빠지게 된 트랙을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오, 야스! 괜찮아요? 어, 이럴 수도 있는 거야? 노래가 진짜 에버랜드 같아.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 거기 있잖아. 그런 노래야. 여기가 좀 마르세유 턴을 하면서 가는 게 좀 빠른 것 같긴 한데, 저 구간을 통과할 때는 좀 많이 조심을 해줘야 돼요. 여기 나올 때도 부서 조심해주셔야 되고. 자, 뭐 이제 이런 트랙인데 저도 아직 완벽하게 적응이 되지 않은 트랙입니다. 이번에는 추천 랜덤 노멀에서 빠지게 된 트랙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이! 노멀 랜덤에서 빠지게 된 트랙 총 세 개 중에 한 개입니다. 일구이공 기차역 질주예요. 이 트랙이 빠지게 되었는데 저는 일구이공 얘 말고 그 다른 애 옆에 있잖아요. 그 비행장인가 뭔가 하는 애. 어, 나는 걔가 빠져야 된다 생각을 하는데 얘가 빠졌네? 그래도 유저들 몰래 뺐어. 어, 공지 하나도 안 주고. 그런 이유는 뭘까? 이게 오류인가 아니면 뭐인지 모르겠지만 아마 오류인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여러분들 편하라고 뺀 것 같은데. 아! 추천 랜덤 노멀에 맵 세 개가 추가되고 맵 세 개가 빠졌네. 그러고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러면서 평이 제일 안 좋았던 트랙들을 빼는 건가? 근데 얘는 난 할만했던 것 같은데. 어, 얘보다 다른 애가 난 비행장이 더 싫었어. 아, 맞아. 비행장은 진짜 길어요. 그 비행장 같은 경우에는 카린이 분들이 만약 비행장을 하면 삼 분을 찍는 경우가 꽤 있더라고. 야, 카트라이더 한 판 하는데 삼 분이 뭔 말이야 도대체. 어? 와, 씨. 웬만한 맵도 이 분 아니면 끝나는데.
뭐야 저거. 야, 이거 뺄만했다. 어, 잘 뺐네. 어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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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뺐습니다, 운영자님. 역시 운영자님 보는 안목이 있어. 내가 이래서 내가 넥슨 운영자님들, 카트 운영자님들 좋아해. 잘 뺐어. 아, 이거 잘 뺐다, 야. 아, 근데 솔직히 아까 전 저희가 방금 전판했던 카멜롯 트랙보다는 이 트랙이 좀 낫긴 한데 그래도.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일구이공 기차역 만나봤습니다. 그 다음 트랙 만나볼게요. 두 번째 트랙입니다. 동화 다우와 콩나무. 이건 진짜 잘 뺐어. 어, 내가 가끔씩 미션 할 때 이 트랙 때문에 미션 날린 게 얼만지 모르겠어. 진짜 잘 뺐어. 야, 얘는 나 왜 넣었는지도 몰랐, 몰랐었고, 야, 이거 아이템 트랙이잖아. 어, 이거 아이템이잖아. 솔직히 아이템 트랙을 왜 여기다 넣어놔. 진짜 잘 뺐어. 이건 칭찬받을만해요. 아, 삼 렙도 지루하기도 하고 맵이 좀 너무 뭐라 그래야 되지? 정이 안 가. 이거 나가다 보면은 이거 결승전 봐봐. 결승전 오른편에 있는 닭 봐봐. 생긴 거 봐봐. 맘에 안 들잖아. 저 금괴 같아. 뭔가 갑자기 여기 나와가지고 달걀 폭탄 까고 너 도망갈래 돼 저거. 아, 이 트랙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 솔직히 노멀 랜덤이 있기 좀 그랬던 트랙이지. 만약에 넣는다 치면 이지 랜덤이나 뭐 한 이 정도로 넣었어야지. 어, 이 정도는 좀 아니지. 진짜 단순하죠. 아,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 신규 유저분들에게는 재밌는 트랙이 되, 되었을 수도 있어. 근데 나는 잘 모르겠어. 내가 주변에서 듣기로는 신규 유저분들이나 뭐 뉴비분들이 다 싫어하던데 이걸? 어, 이 맵을 다 싫어하고 다 싫어하더라고. 자, 좋아요. 이렇게 동화 콩나무 트랙도 만나봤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트랙 과연 뭐가 빠졌을까요?
가자.
월드 이탈리아 여행이 들어가고 더 월드는 빠졌습니다. 이 트랙도 인기 랜덤, 아니 추천 랜덤이죠. 추천 랜덤 노멀에 있었던 트랙인데 이 트랙이 빠지게 되었어요. 근데 솔직히 이 친구가 빠지고 이탈리아 여행이 들어온 거는 좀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어. 근데 얘도 내가 알기로는 인기가 그렇게까지는 많지 않았던 것 같아. 그리고 공방 가면 항상 이곳에 있잖아, 여기. 어, 이곳에 맨날 막자 있어, 진짜. 맨날 서 있어, 애들.
이곳이랑 이제 좀 가잖아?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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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름길 구간 여기 맨날 서있어 얘네 진짜. 와, 이거 혈압올라. 이 게임하다가 보면 진짜 혈압올라요 저거. 잘 뺐어. 오야. 근데 뭔가 월드 트랙은 다 운동장식이잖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뉴비들이 빠르게 접할 수 있는 테마가 비치랑 월드인 것 같아. 그래서 노멀에는 웬만하면은 월드 테마나 이제 비치를 무조건 넣어야 될 것 같긴 해. 어, 왜냐면 이제 뉴비들이 편하게 편하게 게임을 하려면 그거밖에 없어. 만약에 카멜롯 이런 거 넣어놓지? 야, 뉴비들 게임하다가 키보드 부순다 진짜. 나도 부술 뻔했는데. 자, 이렇게 더월드도 마무리합니다. 자, 오늘의 트랙 추천 랜덤 노멀과 추천 랜덤 하드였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트랙과 새롭게 빠진 트랙이 있었는데요. 공지사항에는 카멜롯만 공지가 되었지 여러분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트랙을 오늘 이렇게 선보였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카멜롯 연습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종료하도록.